오늘 일요일입니다. 오늘 아침 한 10시 정도에 분당 정자동 자동차 튜닝하는 그런 골목입니다. 여기 조금 올라가다 보면 KT 전화구 있는데 그쪽 이쪽에 카센터부터 해서 좀 주변에 한 20년 정도 이게 된 것 같아요. 그 앞에 이제 본처 어죽이라고 칼국수한 정자점인데 여기 좀 잘하나 봅니다. 그 앞에 이제 코너에 본초 장원이라고 그 앞에 지금 자동차 진입판 설치하러 왔습니다. 이 앞에 코너다 보니까 너무 좋네요. 주차되는 것도 한 10대 정도 될 수가 있는데 지금 여기 턱이 있어 갖고 불편해서 일부분 진입판하고 카스토퍼랑 게 벌써 설치되어 있습니다. 네, 여기는 이제 저희가 한 20년 가까이 진입판을 쭉 깔았습니다. 저 앞에서 전통 춘천 닭갈비도 보이고, 여기 카센터, 그다음에 뭐 두부공방, 그다음에 저 앞에 뭐 설비업체 철거부터 많이 있는데 편의점, 네, 이쪽에 이제 일요일 날인데도 손님이 많은데 여기는 워낙 유명하지만 지금 코로나19 4단계 때문에 좀 심각합니다. 그래서 오늘 지금 쭉 와봤는데요. 예전에는 이렇게 다 철판으로 이렇게 막 돼 있어요. 여기도 보니까 옛날에 진짜 설치되는 거 보니까 저희한테도 의뢰를 했었는데 아직도 있네요. 이쪽 주변에. 네, 그래서 지금 여기도 체인점인 것 같는데, 근데 체인점 같지 않고 여기는 아까 물어보니까 회사에서 운영한다고 하더라고요. 본처 어죽 칼국수라고 정자점을 직영하는 것 같아요. 저는 체인점이 갖고 개인이 하는 줄 알았더니 이거는 회사가 한다고 합니다. 여기하고 이제 인천 대공원 입구하고 두 군데를 운영한다고 하는데, 그 입구에 차 올라가는 부분이 너무 불편해 갖고 진입판을 오늘 깔았습니다. 카스토퍼랑. 그래서 이렇게 그쪽 주변에 이쪽에 분당 정자동 쪽도 있지만 여기 밑으로 내려가면 기흥, 동탄, 수지 이쪽도 지금 설치를 계속 하고 있으니까 잘 참고하셔서 비슷한 곳이 있으시면 이렇게 설치하시면 됩니다. 카스토퍼도 이게 앞에 유리가 있잖아요. 이렇게 굉장히 위험합니다. 그냥 특히 여성분들도 차를 많이 이렇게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이 카스토퍼가 없으면 이 앞에 차 댈 때 위험합니다. 그래서 카스토퍼 꼭 설치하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고요. 다음에 또 또 분당 오게 되면 또 이쪽에 아마 자주 오니까 잘 참고해서 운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